시편 구십일 편 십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결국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믿음에 해당하는 것이고 그래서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뒤에 말씀, 그가 내 이름을 안즉, 하나님의 이름을 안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 되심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를 높여주신다는 약속입니다. 구체적으로 그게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갈 때 나 자신의 실체를 어떻게 의식하는가 상당히 중요하죠. 현재 사회가 과거 어느 때보다도 더 지독한 경쟁 사회입니다. 누구나 그걸 느끼면서 살아가요. 얼마나 피곤해하고 얼마나 곤고해하는가. 그 원인은, 근본 원인은 우리 누구나가 불완전한데 완전해 보려고 하는 노력 정도가 아니에요. 애쓰고 힘쓰고는 바로 그것 때문이죠. 여기 결과가 뭐예요? 남보다 좀 나아보려고 하는, 우월해 보려고 하는, 그러다 보니까 허세를 부리게 되고 나를 가짜로 만들고 가짜인 스스로에 대해서 또 알게 모르게 어떤 자책 같은 거 가지게 되고 수도 없이 많죠. 그런 것들이 결국은 우리를 올가매는 거예요. 세상 속에서 우리가 믿는다 하면서도 알게 모르게 세상을 의식하면서 우리가 믿음 생활을 바로 못하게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께서 분명히 내가 너를 결단코 떠나지 아니하리라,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하리라 약속하시고 실제로 영으로 우리와 함께 하셔서 보혜사로 지금 와 계시는 거 아니에요. 왜 계시는 거예요? 왜? 예수님 분명히 도와주시기 위한 것인데 그 도와주심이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내 부족함을 채워주시는 거예요. 누구나 부족해요. 누구나 당연한 부족함입니다. 그것이 내 바탕입니다. 그것을 시인하는 것이 중요해요. 우리가 가짜가 되는 이유가 뭡니까? 실제 현실은 아닌데도 불구하고 우리 욕구란 말이에요. 완전하고자 하는 욕구. 근데 그것이 결코 평행선이 아니라 채울 길이 있습니다. 그 채울 길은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힘입는 거예요. 사실은 너무 추상적인데 덧입어야 돼요. 덧입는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내가 예수님으로 덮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없어지고 예수님으로 감추어진다는 그게 제대로 된 힘입음입니다.
나는 있는 채로 예수님을 더한다, 이게 아니라 내가 없어지고 예수님이, 예수님이 대신 사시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첫째가 두 가지가, 이 두 가지는 필수입니다. 내가 완전하고자 하는 스스로 욕구를 버려야 돼요. 이거는 아주 머스트입니다. 이게 없이는 주님을 힘입으려고 해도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주님을 힘입는데, 그 힘입는다는 것이 내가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수님의 힘을 내게 좀 부어주세요. 그게 아니라 내가 없어지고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너무도 분명한데 근데 나를 못 버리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분명히 마음에 새겨야 되는 것은, 믿음은 나를 위한 수단이 아니에요. 이건 처음부터 우리가 새롭게 짚고 넘어가야 돼요. 나를 위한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위한 목적이에요. 우리가 나를 죽이고 예수님으로 사는 것이 진정한 믿음, 순전한 믿음입니다. 진정한 자유와 진정한 행복은 내가 죽는 거예요. 우리가 스스로를 높이려 힘쓰고 애쓰는 이 세상. 그런데 믿는 자들도 마찬가지지만 그런 세상에 휩쓸려 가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 자들이 똑같이 고뇌에 빠져 있는 거죠. 나의 자아를 예수님께 내어드리면 오늘 본문 말씀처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시는 거예요. 주님이 높여주신다면 세상에 그 누구도 부럽지 않습니다. 세상에 그 무엇도 부럽지 않습니다. 누구도 두렵지 않습니다. 원리만 알고 실행에 옮기지 않는 껍데기 크리스찬, 우리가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고 진정으로 내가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서 예수님이 사시고 그 안에서 그 누구도 세상에 그 무엇도 누릴 수 없는 진정한 자유와 평안, 또 하나님께 귀히 쓰임받는 그 기쁨 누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하나가 주님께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를 분명히 압니다. 우리가 세상을 의식하지 않고 나를 지으셔서 세상에 보내신 주님의 뜻을 의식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